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울컥했지만 괜찮아요.
네, 어, 정말 여러분, 어, 정말 진짜 뭐랄까요, 되게 진짜 어, 감동적이라는 말을 사실 어, 이럴 때 쓰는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어, 만나서 정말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호흡도 하고 뭔가 같이 어, 진짜 즐겁게 웃으면서 놀기도 하고 이런 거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굉장히 뜻깊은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제가 좋아서 시작한 직업이지만 어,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엔시티 일이칠이 항상 존재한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정말 콘서트를 처음 해봤는데 진짜 와, 이게 야외에서 하는 매력이구나 또 느꼈습니다. 오늘 어, 뭔가 제 딴에서는 뭔가 페스티벌 약간 이런 느낌을 생각하고 왔었거든요. 어, 준비하는 시- 그 시간들 동안도 어, 어, 진짜 되게 집중을 막 해가지고 동선 정리도 하고 외울 것도 되게 많았었는데 멤버들이랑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어서 너무 어, 네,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멤버들 너무 수고 많았고 와주신 어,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시즈니 재밌었나요? 네! Yes. 아, 어, 저번에 플러스 전에 더링크 할 때는 또 함성도 못 지르고 했는데 이번에는 또 이렇게 더 많은 시즈니들과 우리가 한 자리에 모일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정말 에너지를 서로 쏟아 부으면서 뭔가 공연을 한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어요.
나도!
어, 시즈니 여러분도 그렇죠?
네!
진짜. 그리고 뭔가 더 시간은 좀 짧았는데 되게 기대하면서 플러스를 또 준비해가지고 그래서 더 재밌게 <laughs> 무대를 한 것 같아요.
다음 내일도 마무리 또 잘 할 거고 앞으로도 우리 더 행복하게 많은 추억 만들어 갑시다. 고마워요.
야, 여러분 재밌었어요? 어, 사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 이렇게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한국에서 많이 없잖아요. 이제 일 년 만에 한 거고 또 우리가 더 세계 각국에 돌아갔었는데 그때마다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어, 이게 간 나라에 우리가 다국적이다 보니까 이게 내, 나는 일본에서 했을 때 당연히 멤버들보다 힘이 드는 부분이 있고 미국 가면 더 자니나 마크가 힘이 드는 그게 있고 그리고 더 이번에 느꼈던 거는 아까도 형한테도 말했지만 정말 한국 멤버들이 정말 당연히 우리 모두가 원했던 거지만 정말 진심이 느껴졌거든요. 이게 진짜 잘하고 싶다 이 시간 속에서. 그래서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멤버들한테 정말 수고했다라는 어, 말을 하고 싶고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진짜 똑같은 얘기가 되지만 정말 항상 매니저분들 그리고 뒤에서 더 안 보이지만 정말 열심히 해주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 어, 저는 누가 봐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오늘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어, 여러분들의 기억에 어, 한순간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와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저 같은 경우도 이번 이번 이 플러스 공연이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아까 도영이가 말했던 것처럼 어, 너무 사람이 행복하다 보면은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가거나 혹은 뭐 다시 다른 저희의 일들을 하기 시작하면은 뭔가 뭔가 이 안에 텅 빈 느낌이 하나 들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 순간을 정말 잘 보내고 싶었고 놓치기 싫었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었고 아마 모든 멤버들이 다 그런 생각으로 임해서 어, 플러스 공연 이틀이지만 정말 열심히 해왔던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사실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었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십 년 전에 저를 봤을 때는 아, 참 나는 보잘것없고 뭔가 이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형편없는 놈이 됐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음, 저는 솔직히 오늘 저희 가족분들이 오셨는데 뭔가 어머니께서 저를 그래도 자랑스럽게 생각해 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있고 우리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고 정말 좋은 모습과 좋은 마음가짐을 계속 가지며 항상 멤버들이랑 앞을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어, 연예인 뭐 엔시티의 이태용으로 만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도영이가 말했던 대로 음, 플러스가 다가 아니잖아요. 투 플러스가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예.
쓰리 플러스가 있는 것도 있, 있잖아요.
투풀 투풀이 맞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 몰라요. 우리 계속 가보자고요. 알았죠?
역시 우리 리더.
어, 일단 진짜 이거 이번 거 준비하면서 특히 더 많이 얘기했던 게 뭔가 이런 분위기나 이런 걸 좀 많이 살릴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또 추가했던 곡들이 뭐 윤슬이나 종이 비행기 이런 거였는데 진짜 아까 그 뭐지 윤슬 할 때 그 시즈니들이 하나가 돼서 뭔가 이렇게 일렁이는 느낌이 진짜로 뭔가 저한테는 약간 선물처럼 느껴졌어요. 그런 느낌이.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나도 사랑해. 아 일단 그리고 진짜 생각을 해보면 어 이렇게 뭔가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응원과 뭔가 이렇게 응원해주는 눈빛과 이 에너지를 받으면서 이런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거가 자체가 저는 정말 너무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런 만큼 또 여러분도 뭔가 이 순간이 여러분에게 정말 큰 에너지가 됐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도 우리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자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우.
어, 여러분, 여러분 오늘 참, 여러분을 오늘 참 잘한 일이 있어요.
네, 뭐예요, 마크 씨?
뭐예요? 뭐예요? 오늘 종이 비행기 만든 거! 사실 장난이고요. 아, 진짜 그냥 어, 어 일단 근데 여러분 좀 추, 추워요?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네.
네, 어, 그래도 꼭 감기 안 걸리시길 어, 바라고요. 일단 약간 콘서트를 오늘 딱 일어나서 이제 어, 출근을 하면서 생각을 했던 게 좀 되게 마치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되게 순수하게 생각을 해보면 영화를 보러 간다고 생각을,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보러 간다고 생각할 때 저는 좀 되게 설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냥 가는 그 과정부터 해서 너무나 좀 재밌는 하루가 되어가 주는 게 영화가 돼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를 그렇게 기대하고 어 되게 설레하면서 이 공연을 보러 와줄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되게 그 재밌는 영화가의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된 거잖아요, 우리 NCT 일이칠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생각이 오늘 문득 드는데 너무 그냥 좀 행복한 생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역시나 처음부터 그랬지만 이렇게 콘서트를 하는 게 너무나도 어, 저에게는 기쁜 일이고 오늘은 특히나 이렇게 큰 곳에서 할 수 있었다는 거에 되게 의미를 많이 느끼고 있었는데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 되게 소중한 시간과 어, 이렇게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되게 음, 일단 되게 어, 이동차도 가보면서 약간 한 명 한 명 얼굴도 좀 잘 보였거든요. 뒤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너무나 저한테도 되게 좋은 기운을 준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냥 사실 뭐 멤버들도 각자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다 좀 아쉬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긴 하고 저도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저는 오늘 너무나 그냥 여러분들 앞에서 할 수 있었다는 거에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요. 어, 멤버들도 너무 고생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그리고 어, 어, 아, 진짜 아까 얘기했는데 그거만큼 저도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던 얘기는 어, 그냥 진짜로 주변에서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나 많고 너무나 어, 고마운 분들이 계시는데 진짜 한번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너무 고생했고요. 내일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꼭 들어갈 때 어, 물도 많이 마시고 장판 다 있죠? 장판 있죠? 장판 키고 자고요. 어, 감기 조심하시고 어, 앞으로 많이 많이 우리 칠과 함께 재밌는 시간 보내봅시다.
장판 키고 자래.
감사합니다.
오, 네. 일단 우선 오늘 이 공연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 선배님들께서 와주셨는데
맞습니다.
맞아요.
저희 태연 선배님이랑 민 선배님이 와주셨어요.
지금 혹시 가셨을까요?
어, 네, 우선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네, 오늘 <laughs> 첫 공연이 끝이 났는데요. 어, 사실 이 세 시간 어, 넘는 시간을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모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너무너무 소중하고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매번 생각을 하고 무대에 서는데, 어, 사실 저희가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쉽지 않았던 것들이 정말 너무 많았어요. 우선 진짜 시차에 적응하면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정말 매번 졸린 상태로 준비를 하기도 했고, 어, 정말 급하게 공연을 준비해야 되다 보니까 저희가 정말 편한 환경에서 연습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사실 공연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다치는 멤버 한 명도 없이 이렇게 끝까지 마무리해준 우리 멤버 형들한테 너무 수고했다는 얘기 해주고 싶습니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여러분. 네, 어, 사실 이번 뭐 미국도 갔었고 일본도 갔었고 뭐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사실 스케줄이 그렇게 어, 여유로운 스케 이번 연, 이번 연도가 굉장히 여유로운 어, 스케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다니면서 정말 힐링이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그냥 단순히 공연을 하러 해외를 나갔다라는 느낌보다는 정말 놀러 간다, 놀러 왔다라는 느낌으로 매번 공연을 하면서 굉장히 힐링이 됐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이 무대를 끝냈다는 것 자체만으로 어, 굉장히 큰 행복이랑 힐링이 좀 밀려오더라고요. 근데 아까 종이 비행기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진짜 함께 같이 놀아주시는 그 모습이 어, 진짜 저한테 너무 큰 원동력이 되어준 것 같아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엔시티 일이칠 어, 공연 내일도 비욘드 있으니까요, 여러분. 네, 만약 혹시라도 못 오신다면 어, 우리 일이칠 어제 좀 틀렸던 거 오늘은 안 틀렸겠지 하는 마음으로 한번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네, 돌아가시는 길 정말 안전하게 세이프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집에 가서 정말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푹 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아홉 번째 멤버가 되죠? 그러면 할 말 이제 이제 아 세- 생각은 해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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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면 되겠다. Nope, Nope 했고 그것도 했고 그래서 뭐 멤버들이 너무 역시나 말을 잘하니까 여러분의 제 마음도 잘 전달했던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 다 쏟아 부었나요? 정말 후회 없이 즐겼나요? 저는 정말 진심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다 쏟아 부었습니다. 어, 약간 여러분들이랑 있으면 어, 에너지가 나고 행복하고 어, 평생 이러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음에도 같이 뛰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진짜 이건 좀 다른 말이긴 한데 나는 어, 이번 콘서트 중에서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순간이 제일 앞으로의 내 인생에서 뭔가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이렇게 좋은 날에 좋은 장소에서 멤버들의 얘기를 하나씩 듣고 경청해주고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 순간 남기기 위해서 사진 한 장 찍어볼까요?
Yes. 좋아요.
와 진짜 지금.